네, 안녕하세요. 마이노블입니다. 저번에는 플라이디지사에서 나왔던 노트북 쿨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같은 회사에서 나온 에반게리온 콜라보레이션 스마트폰 게이밍 쿨러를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품명 비 칠 엑스라고 하고요. 에반게리온 콜라보레이션 제품입니다. 이제 기본 제품 같은 경우는 흰색이고요. 에반게리온 콜라보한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보라색 컬러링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 제품 실제로 확인해서 어떠한 식으로 만들어져 있고 실제 사용했을 때 어느 정도로 쿨링 효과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품 먼저 개봉을 해 볼게요. 어, 잠시만요. 일단 제품을 열게 되면은요, 이렇게 이제 유에스비-C 선 들어있고요. 뭐 에반게리온 콜라보레이션이라 해가지고 딱히 콜라보 전용 뭐 유에스비 선을 주진 않았습니다. 뭐 보라색이라던가 전용 컬러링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아쉽지만 뭐 흰색 유에스비 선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회사에서 나온 전자설명서, 큐알코드, 그 다음에 이거는 아마 제품에 붙이는 스킨 같은 거일 것 같은데 일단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놔둘게요. 보통 이런 제품들 샀을 때 이렇게 뭐 붙일 수 있는 스티커가 있다고 하더라도 저는 잘 붙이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어떻게 사용하는 제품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러고 나서 이렇게 제품이 들어있거든요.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쿨러가 아니라 이제 스마트폰 쿨러죠. 스마트폰 쿨러 제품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 보면 에반게리온 일 호기, 초호기죠. 초호기라고 이렇게 영어로 라벨되어 있고, 그 다음에 회사 마크 박혀 있고요. 보라색 컬러링으로 되어 있는데, 어, 회사에서 소개했을 때 보였던 그 색상보다는 훨씬 더 메탈 느낌, 좀 고급진 보라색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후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림이 이쪽에 뒤에 붙어 있는데요. 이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쿨링 하게 됐을 때 이제 스마트폰에 이렇게, 이렇게 붙이게 돼 가지고 자석으로 붙어서 이렇게 장착할 수 있도록 이 자석 같은 부분도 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제품 이렇게 켜지 않았을 때는 이러한 비주얼을 보이고 있고요. 이제 제품을 켜게 되면은요. 네, 전원을 켜보려고 했는데 전원이 켜지지 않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비-C 전원을 공급받지 않으면은 쿨링을 돌리지 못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유에스비 전원을 넣게 되면은 전원을 켜게 될 경우에 바로 이런 식으로 이제 엘이디가 엄청나게 화려하게 돌면서 이제 쿨링이 시작되게 되는데요. 여기서 한번 누르게 되면은, 짧게 누르게 되면 이렇게 전원이 꺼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길게 누르게 되면은 색상이 바뀌어서 좀 더 어두운 느낌으로 어, 이 엘이디 색상이 바뀌면서 다른 패턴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여기서 서서히 어, 이렇게 팬이 돌아가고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사실 팬이 돌아가는 것보다 사실 더 직접적으로 감이 오는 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마치 에어컨이라든가 어떤 냉동, 뭐 냉장고 같은 걸 킨 것처럼 갑자기 엄청나게 차가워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 차가운 부분을 이렇게 스마트폰에 직접적으로 연결을 하게 되면은 이쪽 후면부에 있는 열을 직접적으로 식혀줄 수 있다라는 부분이 아마 이 제품의 어, 그런 어떤 쿨링 기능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안 그래도 제가 지금 아이폰 십이 프로라서 이제 와서는 조금 구형 기종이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상대적으로 이제 명조라고 하는 게임을 상옵으로 돌리기에는 좀 버벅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이거를 일부러 켜놓고 한동안 좀 달구어 놨더니 이 핸드폰 전체가 상당히 좀 뜨거운 상태거든요, 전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뜨거운 상태가 지속되다 보면은 이제 핸드폰에서 자체적으로 이제 셧다운을 시키고 잠시 후에 다시 이용하라 라는 식으로 이렇게 메시지가 뜨게 되는데, 이제 지금 봤을 때는 바로 엄청나게 차가워진다라는 느낌은 느끼기 어렵지만은, 어, 일단은 게이밍 쿨러니까요. 이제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잠깐 게임을 조금만 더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제가 이거 쿨러를 켜놓고 나서 한 일, 이 분 정도 게임을 즐겼는데요. 이제 이쪽 부분이 상당히 손을 대기 뜨거울 정도로 상당히 열이 많이 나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지금 쿨러를 사용하고 있는 중에서 봐보니까 이쪽 부분이 금 뜨겁지 않은 것 같습니다. 게임을 실제로 일부러 상옵으로 돌리면서 일부러 게임을 하면서도 쿨러를 사용하고 있는 중에는 이쪽의 온도가 많이 낮아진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직접 사용해 보면서 이제 저도 이제 스마트폰으로도 게임을 하고 피씨로도 게임을 하는 입장에서 이제 종종 이제 기계가 셧다운이 되면은 게임 맥도 끊기게 되고 좀 짜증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어, 기계 자체에서 발열 부분이 상당히 많이 해소되는 것이 조금 신기하기도 하네요. 잠시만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이 쿨러를 빼고 이쪽이 어느 정도 차가운지 한번 봐볼게요. 음, 기계 쪽에 아마 뜨거운 열을 식히려고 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차갑진 않지만은 충분히 우리 에어컨이라든가 이런 뭐 냉장고 약간 차가운 부분 만졌을 때 같은 그러한 차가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상당히 신기하네요. 그리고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 패턴과 기본 패턴 이렇게 두 가지 패턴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소음 같은 경우는 사실 핸드폰, 이제 우리 노트북 쿨러 같은 경우는 상당히 소음 부분도 신경 쓰일 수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은 스마트폰 쿨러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그렇게 소리 부분이 크게 신경 쓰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 노트북하고 같이 있으니까 잠시만요. 한 삼십팔 데시벨? 삼십팔 데시벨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스마트폰하고 연결을 안 하다 보니까 이쪽이 엄청나게 많이 차가워졌어요. 이게 이 뭐랄까? 보조 배터리 같은 걸로 전원 공급을 하면서 사용해야 된다는 부분은 좀 아쉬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쿨링 성능 자체는 상당히 좋아가지고 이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오래 하신다던가 아니면 스마트폰으로 좀 발열이 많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작업을 자주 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은 이 스마트폰 쿨러 제품 구매해서 사용해 보실 수 있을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일단 전반적으로 만듦새라던가 비주얼이라던가 그 다음에 엘이디 패턴의 이런 어떤 화려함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어, 상당히 고급지고 가격대가 있을 것 같은 제품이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어, 이러한 비주얼적인 부분에서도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신 고객님이라 한다면은 어, 충분히 구매를 고려하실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에반게리온 콜라보레이션 제품이면서 스마트폰 쿨러 제품을 찾고 계신 고객님이라면은 분명히 만족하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어, 저희 Maidom을 들러서 구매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Maidomall이었습니다.